요즘 아이들은 숲에 버려지지 않습니다. 그 대신 와이파이가 끊긴 집에 방치되죠. 헨젤과 그레텔은 맞벌이 부모의 집에서 하루 종일 스마트폰을 들여다보며 시간을 보냅니다. 그들이 가장 좋아하는 건 달콤한 쿠키 광고를 따라다니는 일. 이 링크만 클릭하면 꿀맛 나는 꿀템이 당신 것. 무료 체험. 단 7일 뒤 자동 결제. 클릭 클릭 또 클릭. 그렇게 아이들은 온라인 광고가 빚어낸 가상의 숲속으로 들어갑니다. 그 숲은 너무나 친절했습니다. 너희에겐 맞춤형 콘텐츠를 준비했지. 이건 너희가 좋아하는 것들이야. 헨젤은 최신 게임 스킨과 스낵 추천에 취하고 그레텔은 셀럽의 일상 브이로그와 ASMR에 빠져들었습니다. 하지만 그 숲에는 결제하기 버튼이 없는 출구가 없었습니다. 다음날 헨젤의 휴대폰이 먹통이 되었고 그레텔의 구독 서비스도 만료되었습니다. 그제야 그들은 알았죠. 자기들이 길을 잃었다는 걸.
헨젤, 우리 어떻게 나가?
몰라, 광고만 믿었는데.
그 순간 아주 오래된 종이 지도가 한 장 나타났습니다. 로그아웃하고 현실을 클릭하라. 그들은 잠시 두려웠지만 용기를 내어 로그아웃을 누릅니다. 현실은 초라했고 부모님은 여전히 바빴지만 적어도 진짜 밥 냄새가 났습니다. 그들은 핸드폰을 내려놓고 서로를 바라봤습니다. 이제 쿠키 말고 진짜 간식을 만들자. 현대의 숲은 더 이상 나무로 이루어져 있지 않습니다. 그건 데이터, 알고리즘, 그리고 끝없는 클릭으로 자라나죠. 그러니 기억하세요. 때론 로그아웃이 진짜 길을 찾는 첫걸음일지도 모릅니다.